제가 고등학교 때요, 기도원에 올라가서 참 놀라운 광경을 봤어요. 그것은 뭐냐면은 집회를 하고 이제 목사님이 안수를 하는데 초등학교를 안 들어간 것 같아요. 그렇게 어린 여자아이인데 목사님이 딱 안수를 하니까 입신에 들어가는 거예요. 입신이 들어간다는 것은 뭐냐면은 육신은 이 땅에 있고 영혼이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 어린아이의 영혼이 빠져나가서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래서 마이크를 갖다 대니까 얘기를 하는데 지옥을 보면서 이야기를 하고 천국을 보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지옥을 보면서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서 다 말씀드릴 수 없는데 고통스러워하는 것, 사람들이 고통스러워하는 것을 갖다가 전부 봅니다. 그래서 그 표현을 하는데 제가 그것을 갖다가 실질적으로 다 표현할 수는 없죠. 그런데 예수님, 왜 이렇게 여기는 고통스러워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까? 그러면서 막 울더라고요. 그러더니 예수님이 또 천국을 데리고 가요. 그 천국이 너무나 좋으니까 그 어린아이가 그 표현을 다 해요. 너무 좋다고. 그러면서 하는 말이, 예수님, 그런데 왜 여기는 이렇게 사람이 없어요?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저는요, 그때 충격을 받았어요. 내가 직접 천국을 갔다 온 건 아니지만은 그때 심정으로는 꼭 갔다 온 것 같아 그렇게 느낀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은 한 번 살다가 죽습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에는요, 사람이 한 번 죽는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심판이 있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다가 죽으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천국과 지옥을 가게 된다 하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이 땅에서도 우리의 육신을 위해서 보험을 들어놓듯이 우리의 영혼을 위해서 하늘나라 보험을 들어놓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주일날 교회에 나오면은요, 두 가지 큰 은혜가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은 죄사함을 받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죄를 지면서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너무너무너무 괴로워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해결할 길이 없거든요.
그런데 주일날 하나님 앞에 나와서 회개의 기도를 하고 목사가 사죄의 선포를 할 때 그 죄는 무조건 다 용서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요. 할렐루야. 그게 얼마나 큰지 몰라요. 두 번째 은혜는 뭐냐면은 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렵고 문제와 고통이 있고 하는데 이런 큰 어려움과 난관 중에서도 한 주간을 또 살아갈 수 있는 힘을 하나님이 주신다는 거예요. 참 이상하지요? 교회 나오면은 그 힘을 얻습니다. 그래서요, 주일날 지나고 월요일부터 생활할 때요, 힘이 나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우리들에게 영적인 힘을 주시는 거예요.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시는 거죠. 이것은 뭐냐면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하셨지요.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고 버리지 아니하리라. 우리가 이 믿음을 갖고 살아가야 된다 하는 거예요. 오늘 보면은요, 사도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무슨 말을 하냐면은 복음을 전하는 일은 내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일이 아니라 부득불 꼭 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이라는 것은 뭡니까? 낱말의 뜻은 복된 소식이에요. 영어로 말하면 good news예요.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좋은 소식 있지요? 아, 이번에 진급했어. Good news예요. 아, 우리 아들이 대학에 입학했어. Good news, 합격했어. 그 good news예요. 아, 이번에 사업장이 잘 됐어. Good news예요. 좋은 소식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말할 때 good news는 뭐냐 하면은 예수님이 내 죄를 갖다가 대신 지고 짊어지시고 돌아가심으로 내 죄가 다 용서함 받았다는 요 사실이 good news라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사람은요, 자기에게 닥치는 일들을 자기 능력껏 해결해 나갑니다. 그런데요, 우리 인간으로서 자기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 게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은 자기 죄에 대한 문제라는 거예요.
자기가 죄를 짓고 내 죄를 내가 용서했어. 여러분들, 이거는 효과가 안 나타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요, 자기 죄를 용서할 수 있는 권한도 없고 능력도 자기에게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은 자기의 죄가 용서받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에게 권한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 하나님은요, 우리 인간의 모든 죄를 예수님에게 뒤집어 써서 예수님을 죽이심으로 우리의 죄를 다 용서하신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다는 것을 갖다가 우리가 믿을 때 우리의 죄가 다 용서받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요. 할렐루야. 죄를 용서받았는지 죄를 용서받지 못했는지 어떻게 아시는 줄 아십니까? 여러분들, 믿는 자는요, 마음에 기쁨이 있는 거예요. 죄책감을 갖고 사는 사람은요, 기쁨이 없어요. 마음에 기쁨이 없고 얼굴에 기쁨이 안 나타납니다. 그러나 죄 용서함을 받은 사람은요, 마음이 기뻐요. 그래서 마음이 항상 잔치하는 거예요. 그리고요, 얼굴에 그게 나타나요. 그리고요, 모든 사람들에게요, 자기가 죄 용서함 받았다는 것을 알리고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이 증거가 나타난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요, 복음을 전하는 일은 자기가 꼭 해야 되는 일인데 자기는 복음에 빚진 자다 그랬어요. 로마서 1장 14절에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은 복음에 빚진 자다. 여러분들, 우리가 빚지고 산다는 것은 항상 마음에 무거움을 가져요. 우리가 은행에서 대출을 많이 받으면은요, 그것이 내 짐이 됩니다. 그것처럼 부담이 되죠. 빚진 거는 부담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무슨 빚을 졌냐면은 복음의 빚을 졌다 그랬어요. 이 복음의 빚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누군가가 나에게 복음을 전해줘서 내가 예수를 믿고 죄사함 받고 죄 용서함 받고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이것은 빚진 거다 이 말이에요. 그럼 빚진 거는 어떻게 갚아야 되느냐? 이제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야 된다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가요, 살다가 죽으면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천국 아니면은 지옥을 가게 돼 있는 거죠. 마가복음 9장 43절에서 50절에 보면은요, 그 지옥이라는 것은 구더기도 죽지 않는다 딱 써 있어요. 불로서 소금 치듯함을 받으리라 그랬어요. 그게 무척 괴로운 거지요.
우리가요, 이런 사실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죽음과 함께 모든 것이 끝나는 게 아니에요. 육신은 죽어서 땅에 묻히지만은 우리의 영혼은 천국 아니면 지옥으로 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은요, 여러분들 우리가 믿어야 본전 아니겠어요? 하나님을 믿으면 될 거 아니에요. 믿으면은 천국 간다는데 왜 못 믿는 거예요? 여러분들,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구원을 얻나니 그랬어요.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선행을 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요, 사도 바울은 복음을 꼭 전해야 된다 그랬어요. 그 첫 번째로 자기는 이것이 부득불해야 될 일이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요, 이 대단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파하는 일이 꼭 해야 될 일이라고 하는데 우리도요, 이 일이 꼭 해야 될 일이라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교회는요, 친목단체도 아니고요, 유람선도 아니에요. 구약에 보면은 노아의 방주처럼 모든 사람들이 홍수가 나서 다 물에 잠겨 죽을 때에 노아의 8 식구만이 노아의 방주에 타가지고 구원을 얻었어요. 그 배에 탄 사람은 다 구원을 얻은 거예요. 그것처럼 오늘날 교회가 노아의 방주처럼 구원을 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믿지 않고 물에 빠져 죽는 사람처럼 그 사람들을 내비두는 게 아니라 교회에 다 태워가지고 구원시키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요, 두 번째로 뭘 말하고 있냐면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은 화가 있을 것이다 그랬어요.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화가 있다. 화라는 것은 뭡니까? 저주를 받는 거예요. 멸망을 당하는 거예요. 슬픔을 당하는 거예요. 고통을 당하는 거예요. 우리가 복음 전하는 일이 첫 번째 할 일이다 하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는 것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 했습니다. 그래서요, 구원에 이르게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헬라인이나 유대인들에게 모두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의 영혼을 구원해야 된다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요한복음 1장에 보면은요, 세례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세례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은 예수님이 탄생하기 6개월 전에 탄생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사역을 할 수 있도록 길을 닦아놓은 사람입니다. 이 세례 요한에게도 제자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예수님이 딱 나타나신 거예요. 예수님이 오시니까 세례 요한이 제자들이 있는 가운데 이런 말씀하셨어요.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로다 하면서 그가 우리가 기다리던 바로 메시아다 하는 거예요. 메시아라는 거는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던 분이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의 두 제자가요, 세례 요한을 쫓아다니더니, 아니 자기 스승이 그런 말을 하니까 냅다 등을 돌리고요, 예수님을 쫓아가는 거예요. 그 예수님을 쫓아오니까 예수님께서 그 두 사람에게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너희들이 나에게 구할 게 뭐냐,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니까 그 두 제자가 하는 말이, 선생님 어디 계십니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와봐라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 거기서 지금 어떤 설명을 하고 어떤 설득을 해야 됩니까? 그러니까요, 일단 와봐라 하는 거예요. 와보라는 건 뭐예요? 오게 되면은 말씀을 듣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굉장히 귀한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요, 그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알아지게 되는 거예요. 알게 돼요. 그 말씀을 알게 되면은요, 그 다음에 깨닫게 돼요. 깨닫게 되면은요, 그 말씀을 믿게 돼요. 그 말씀을 믿으면은요, 그 다음에 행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믿음이라는 것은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그랬거든요. 예수님이 와봐라, 그 말은 이제 와서 내 말을 들어봐라, 그럼 너희들이 믿음이 생길 것이다 그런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요, 빌립이라는 제자가요, 이렇게 또 말합니다. 나다나엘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가서 우리가 기다렸던 메시아가 오셨다, 우리가 봤다. 그러니까 하는 말이, 아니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겠느냐, 이런 말을 해요. 여러분들 이게 뭐예요? 메시아는 베들레헴에서 탄생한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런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또 무슨 말을 엄청나게 무슨 설명하고 납득을 시키겠어요. 그러니까 빌립이 나다나엘에게 한마디 합니다. 와봐라. 예수님과 똑같은 말을 하죠.
여러분들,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은 화가 있다 그런 거예요. 반대로 말하면 어떻게 해요? 복음을 전하면은 축복이 있다 하는 거예요. 간단하죠? 마태복음 6장 33절에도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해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해 주시겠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은 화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큰 축복을 해 주시겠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요, 사도 바울은 두 번째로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나에게 화가 있다. 그래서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을 수 없고 나는 복음에 빚진 자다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사람을 만날 때요, 요즘은 다 사람을 볼 때 돈으로 봐요. 저 사람에게 돈 나올 수 있나? 다 돈에 관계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사람을 볼 때 어떻게 해요? 그 영혼을 봐야 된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밥 먹고 커피 마시고 해도요, 예수 믿으라 소리를 안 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문제예요. 어떤 사장님이요, 교회를 잘 다녀요. 신실한 분이에요. 비서가 있는데요, 15년 동안 그 회사에 근무했는데 사장님이 자기 보고 교회 가자는 말을 한마디도 안 했대. 그래가지고 이 비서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은, 야, 저렇게 신실한 사장님이 교회를 다니고 그러는데 나한테 교회 가자 소리를 안 하는 걸 보니까 나는 예수를 믿을 자격이 없는 모양이다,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아, 그런데 이 사장님이 어느 날 예배를 참석했는데요, 목사님이 설교 속에서 전도를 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그 말씀을 듣고는요, 깨닫고 회개하고요, 야, 내가 내 비서한테 교회 가자는 말을 안 했구나. 그게 복음을 전한 거예요. 복음을 전했더니 이 비서가 고백을 하는 거예요. 아니, 사장님이 말씀 안 하셔서 나는 예수 믿을 수 있는 자격도 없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제가 다음 주부터 교회 가겠습니다. 할렐루야. 제가 군대 생활할 때요, 쫄병이었을 때 저 혼자 교회 갔어요. 아, 고참들이요, 나를 갖다가 잡아서 못 살게 하고 얼마나 나에게 눈총을 주는지 몰라요. 그런데 나는 죽으나 사나 주의를 지켰어요. 제가 고참 됐을 때는요, 내무반에 주일날 자고 있는 쫄병들 싹 다 깨웠어요. 일렬로 세워가지고 전부 교회 데리고 갔어요. 할렐루야. 여러분들, 이렇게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위치를 주고, 하나님이 나에게 부여를 주고, 하나님이 나에게 권능을 준 것은 그 위치에서 그 능력에서 영혼을 구원하라 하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래서 우리가요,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어야 돼요. 입을 열면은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물에 빠진 사람이 있어요. 길을 가다 보니까 물에 빠져가지고 허우적거립니다. 그런데요, 그 사람을 구하지 않고 그냥 지나가면은요, 그런 살인방조죄가 되는 거예요. 구경만 했기 때문에. 죄악의 물에 빠져 있는 사람을 우리가 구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죄악의 물에 빠진 사람을 구원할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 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14장 6절에도 보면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께 인도하지 아니하고는요, 그 죄악의 물에서 헤어나올 사람이 없다 이 말이에요. 그 방법은 유일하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들, 우리가 마음속에요, 복음으로 가득 찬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내 입을 열어서 복음을 증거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복음의 빚진 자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복음의 사명을 가진 자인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요, 이 사도 바울은 상급을 받는다고 그랬어요. 복음을 전하면 상급을 받는다고 그랬어요. 24절 이하부터 보면은요, 이런 말씀이 나와요. 운동장에서 경주를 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달리기 하면은요, 1등만 상을 주는 거예요. 뭐 2등, 3등 주는 상도 있지만은요, 여러분들 올림픽에 봐요. 은메달이 100개가 있어도요, 금메달 하나 값어치를 못하는 거예요. 그것처럼요, 1등 하는 사람은 받는데 그 운동장에서 경기를 하면서 달려가는 사람은 그 1등 상을 받기 위해서 달려가는데 그 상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함이라 그랬어요. 아니, 달리기에서 1등에서 상을 받았는데 그것은 썩을 승리의 관을 얻는다 그랬어요. 이건 뭐예요? 여러분들, 이 세상에 살아있을 때 1등 했다고 상을 받지만은 죽으면은 그거는 썩은 거와 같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썩지 아니할 면류관을 위해서 달려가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 썩지 않을 면류관을 위해서 달려간다는 것은 뭐냐면은 가장 중요한 것이 영혼을 구원해 가지고 받는 그 면류관이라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데살로니가전서 2장 19절에도요, 자랑의 면류관을 받는다 하는데, 자랑의 면류관은 뭐냐면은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에게 당신들은 하나님 앞에서 내 자랑의 면류관이다 이 말이에요. 그건 뭐예요? 전도에서 영혼을 구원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을 내가 전도해서 영혼을 구원했기 때문에 그들은 나의 자랑의 면류관입니다 그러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9장 25절에도 우리 말씀 속에 썩지 아니할 면류관을 얻는다 그랬어요. 여러분들, 우리는 면류관이 많이 있다는 걸 알죠? 금면류관도 있고 의의 면류관도 있고 자랑의 면류관도 있고 생명의 면류관도 있고, 죽도록 충성해라. 그러면 생명의 면류관을 받으리라. 시련이 올 때 인내하는 자들은 생명의 면류관을 받으리라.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받는 썩을 면류관을 추구하지 말고 죽음과 함께 다 없어지는 그것을 추구하지 말고 우리가 전도하고 주님의 일에 충성하여서 하늘나라에서 생명의 면류관, 그 상급을 받기를 갖다가 사모해라 하는 거예요. 사람은요, 눈에 보이는 것만 쫓아가요. 이 땅에 육신을 갖고 두 발을 딛고 살아가면서 눈에 보이는 것을 쫓아가는데요. 여러분들, 눈에 보이는 것만 쫓아가지 말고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쫓아가야 되는 거예요. 하늘의 상급을 받는 것, 천국에 가는 것, 내 죄사함을 받는 것, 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겁니다. 이것이 눈에 보이는 것보다 더 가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믿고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복음을 전하는 이유를 뭐냐면은 내가 사명을 받았노라 그랬어요. 여러분들, 사명이라는 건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그 다음에 일을 시키는 거예요. 여러분들, 세상에서도 일하지 않고 먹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그거는 불필요한 사람이죠. 그래서요, 일하기 싫으면 먹지도 말라고 그랬어요. 그건 뭐예요? 먹지 않으면 죽잖아요. 그 일 안 하면 죽는 거예요. 세상에서도 우리가 일해서 먹고 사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의 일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맡겨준 일이 뭐냐? 그게 사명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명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영혼을 구원하는 사명이라 이 말이에요. 천국을 갔다 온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면은요, 예수님이 제일 높은 데 앉아 계시고 그 다음 밑에는 순교자들이 앉아 있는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요, 선교사들, 복음을 전해서 영혼을 구원한 사람들이 앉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명을 구원하는 것이 얼마나 귀중하냐 이 말이에요. 암에 걸린 사람이 있어요. 여러 사람이 암에 걸렸는데 어떤 사람이 뭘 먹고 났어.
그러면 이 사람은요, 만나는 사람마다 자기와 똑같이 암에 걸린 사람들에게 붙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라고 말하냐? 나 이거 먹어서 낫다는 거예요. 아니, 누가 물어봤나? 안 물어봐도요, 자기가 낫기 때문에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다 이 말이죠. 우리가 예수 믿고 일어나는 기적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정말로 상상할 수 없거든요. 그러니까요, 만나는 사람마다 붙들고 어떻게 해요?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말하고 예수가 나의 구원자라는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요, 사도행전 20장 22절에서 24절까지 보면은 이제 자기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간다 이 말이에요. 그 예루살렘으로 성령이 이끌어서 가시는데 그 예루살렘에 가면은요, 핍박이 있고 결박이 있다 그랬어요. 환난이 있다 그랬어요. 환난과 결박이 나를 기다린다. 여러분들 이거 뭐예요? 죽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아니, 죽는데 왜 예루살렘으로 갑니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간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22절에 보면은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즉 복음 전파하는 일에는 내 목숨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한다 그랬어요. 여러분들, 우리는요 다 사명을 받은 자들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요, 그리고 우리들에게요 이 복음을 전할 수 있게 했다는 거예요. 죽어가는 사람들, 죄악으로 죽어가는 사람들을 건져낼 수 있는 방법이 복음을 전해서 예수를 믿게 하는 거거든요. 이 일을 우리들에게 맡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위해서 달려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사명자라는 겁니다. 어떤 사형수가요, 흉악한 죄를 져가지고 죽게 됐어요. 그 유튜브에 보면 박효진 장로님이라는 분이 있어요. 그분이 직접 간증하는 것도 제가 들었거든요. 그 교도관이었거든요. 그런데요, 사형수가 죽어가면서요, 여러 가지 현상을 본다는 겁니다. 그냥 불안에 떨어 죽는 사람, 불안에 떨어가지고 안절부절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요 굉장히 담대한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요, 예수를 믿는 사람이에요. 그 사형수가요, 사형수한테 마지막으로 물어봅니다. 마지막 할 말이 없느냐? 물어보면은요, 있다는 거예요. 그 질문을 한 사람한테 이 사형수가 뭐라고 질문을 하냐면은, 예수 믿으십니까? 아니, 지금 죽어가는 사람이 예수 믿으십니까? 그러니까 마침 그 교도관이 나 예수 믿는다 그러니까 이어서 말을 합니다. 예수 잘 믿으세요.
그리고는요, 천국에서 봅시다. 그리고 죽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사형수가 마지막에 한 말은 뭐예요? 복음을 전하는 일이었어요. 우리도요, 사도 바울과 같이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사명자들이 다 될 줄로 믿습니다.